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실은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성령 주셨으면 다 준 거죠. 우리가 지금 말귀를 못 알아가 아버지 내 밥 주세요 이러면 하나님은 성령 줬다. 쉬운 말로 하면 아버지 돈 100만 원만 주세요. 플래티넘 카드, 무제한 카드 줘놨다 써라. 밥 주세요. 무제한 카드 써라. 서로 동문서답한테 <laughs> 하나님 내 밥 주세요. 뭐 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성령 줬다고. 하나님 자기 자신을 줬다고. 창조주 자체를 내한테 줘버렸어요. 다 받아버렸어요. 더 이상 받을 것이 없습니다. 이 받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거, 이게 전도인데 지금 받은 게 없어요. 받으셔야 돼요. 먼저 그리스도를 받으시고 그리스도의 칼을 갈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고 또 주님 주시는 상급이 뭔지 요거를 먼저 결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원히 응답받는 전도 말씀 주제로 말씀 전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달려가는 푯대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는가, 여기에서 모든 것이 결판이 납니다. 하나님 내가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우리가 기도도 하고 말씀도 붙잡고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갈 바를 모르고 막 다니는 것이죠. 내 생각대로 우리가 하나님도 내가 계획해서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 있어요. 내가 머릿속에 그려놓은 하나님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나라는 무속 민족이에요. 칠성신을 섬기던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와서 제가 이제 상담하면서 자세히 들어보니까 거의 교회에 와서 점치는 무당 비슷한 중직자나 또 그 목회자나 교역자를 만나가지고 거기에 인생을 아무 의심 없이, 예수 믿는 분들이 좀 <laughs> 순진하시고 진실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순진하고 진실한 분들이 교회에 와가지고 이 사단은 온갖 방법을 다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단이 어느 정도 비열한지 이걸 잘 모르시는데 특히 교회 다니신 분들이 더 몰라요. 마귀가 얼마나 비열한지. 교회 들어와서 무당 같은 행동을 하는데 말은 목사님이고 전도사님이고 권사님이고 장로님이고 이래요. 이거 분별력이 없으면 그대로 당하게 됩니다. 말씀이 첫째로 분명해야 되고 분별력이 있으시려면은 내가 어디로 달려갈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인생이 결정되어지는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바울이 어딘가를 <laughs> 달려갔어요. 어디를 달려간지 모르겠지만 달려갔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 사도행전 20장 24절에도 나의 달려갈 길과, 바울은 어딘가를 향해서 계속 달려갔습니다.
저는 누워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집에 가면 맨날 누워있어요. 조금만 시간 나면 누워있습니다. 여기도 기도하다가 여기도 강대상에 와서 본당에도 있다가 새벽기도 마치면 바로 가서 뒷자리에 가서 누워요. 이 간문대로 <laughs> 게으른 게 내려와가지고 저는 어릴 때부터 게으른 것에 그렇게 감동을. 그런데 마음으로는 어딘가를 향해서 누군가는 어딘가를 향해서 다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 영광을 향해서 달려가는가, 주님 주시는 상을 보고 달려가는가. 오늘 빌립보서 3장 14절에 보시면은 마지막에 푯대를 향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푯대를 주셨어요. 푯대, 척도, 자, 푯대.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난 자는 척도, 그리스도의 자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딱 판단 정죄하는 거는 내 기준을 가지고 잘 됐다 못 됐다 판단 정죄예요. 근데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시면 이게 그리스도의 사람이구나 아니구나 이게 분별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분별도 하고 진단은 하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멍하게 있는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그 종교생활해가 오래 종교생활 해가지고 멍하게 비워지면은 다른 사람 오면 계속 섬겨야 돼요. 왜냐하면 나는 거지 같고 저 사람 대단해 보이거든요. 이 거꾸로입니다. 성도가 대단한 사람이고 하나님 영이 들어와 있고 저 사람 지금 아무 생각 없어요. 불신자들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오직 먹고 자고 이거밖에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성도가 기도를 해가지고 자꾸 비워버려가지고 내보다 훌륭한 사람을 섬기겠다 이런 마인드를 자꾸 마귀가 넣어줘요. 하나님은 나에게 천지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능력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이 사람에게 말씀을 가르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데리고 와야 되는 어마무시한 권세, 능력이 이미 와 있는 자예요. 이걸 지금 갈고 닦으셔야 되는데 생각을 다 비워버리고 이게 지금 이거 자체가 없어져 버린 것이죠. 그리스도를 주시면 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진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지금 마귀에게 잡혀 있구나. 죄책감에 잡혀 있구나. 내가 주인인, 내 인생 주인 내가 되어가지고 정신없이 돌아다니는구나. 이게 진단이 되어지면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답을 주실 수가 있고, 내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빠져나오셨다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빠져나와라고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요 자가 첫째로 정확하게 내 마음속에 예리한 칼같이 갈리셔야 돼요. 요 칼을 가르셔가지고 뭐 하셔야 되는가. 지금 이것이 문제인데 많은 분들이 기도 응답을 조금 받고 나면 조금 평안해지거든요. 내 삶이 조금 평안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좋사오니 이런 마음이 <laughs> 많이 들면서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요. 여기서 응답받고 나 평안하게 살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머물러집니다. 머물러지면은 물이 고이면 썩습니다. 물은 흘러가야 돼요. 계속 성도는 도전하셔야 돼요.
성도는 누군가 주를 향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 길을 향해서, 약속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는 인생이 되어주셔야 썩지 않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도전하는가요? 우리 하나님 만날 때까지 도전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 속에 계신 하나님과 다시 오실 하나님과 그 영원한 세계, 새하늘과 새 땅까지 계속 도전하는 것이 성도인 것이지 가만히 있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평안한 거, 편안한 거 좋은 것이 아닙니다. 현실 세계에 광풍이 몰아쳐도 내 속에 깊은 평안이 있으면서 이 광풍을 뚫고 지나가는 자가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푯대를 향해 푯대를 어디로 정하셔야 되는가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그 약속을 받고 그분이 다시 올게 동일한 약속하셨어요. 같은 분이 동일한 약속하셨어요. 창세기 1장에 천지를 지으신 분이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 약속하시고 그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다 하시고 내가 다시 올게. 그러면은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면서 그 약속을 향해서 달려가는 자가 성도인 것이죠. 달려가는 자, 내 인생의 푯대를 분명하게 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원히 응답받는 전도, 우리가 영원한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셨어요. 영원한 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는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원한 응답을 주시게 되어 있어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응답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건강도 구하고 돈도 구하고 자녀도 구하고 뭐도 구하고 이것저것 세상에서 구한 것들도 다 사라집니다. 그거 내 죽을 때 못 가져가요. 돈 아무리 받아도 못 가져가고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의 사랑 못 가져가요. 내가 받은 세상의 부귀, 영화, 명예 못 가져갑니다. 하늘나라 돌아갈 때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상급이 있습니다. 성도는 자기가 받을 상이 있어요. 그 상이 무엇이냐면은 바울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바울은 자기가 받아야 될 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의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후서 4장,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바울이 내가 부름의 상을 가지고 받으려고 달려갔다고 표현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무엇인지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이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표현하죠. 그죠? 우리가 지금 내 땅에서 영적인 전쟁을 치시면은 이제 진짜 전쟁 남아 있습니다.
지금 전쟁이 시작도 못했는데 이제 눈이 조금 열리고 나니까 다 마음이 평안해져 가지고 막 나는 다 됐다, 복음 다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서 이제 교만해져가 이 마귀 닮아가 사람 다 교만합니다. 진단이 안 되고 막 이제 판단정죄가 또 막 되어져요. 그리스도가 있네 없네 막 이런 판단정죄가 되어지는데 인생의 깊은 고통을 한번 겪어보시면 판단정죄가 잘 안 되어집니다. 진단은 되고 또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은 있는데 그것이 선한 싸움이에요. 내 마음속으로 올라오는 하나님 앞에 가고자 하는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 선한 싸움이죠. 무기 없이 싸우셔서 <laughs> 번아웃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언약 없이 주를 위해서 주님의 사랑을 내 인생에 나타내고자 이를 갈고 인생 전체 갈아 넣어버렸어요. 본인은 그렇게 되는, 과연 하나님이 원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악한 분이 아닙니다. 너무 학대를 오래 받다 보니까 <laughs> 학대하는 것을 원해. 그래서 그래 가서 이제 누군가 어디가 기도하고 이러면 그러면 좋죠. 내 삶은 어디로 가버리고 우리가 내 삶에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계속 이 시스템 속에 밀어넣어가지고 계속 돌려버리면은 뭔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은 와요. 혼자 있을 때는 안 돼도 여러 명 있으면 군중 심리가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되냐, 나는 안 돼도 이 사람들은 되겠지 이래가지고 같이 몰려가지고 왁 다니는데 자기 마음은 공허합니다. 공허하고 내 현실 세계 문제는 해결이 안 돼요. 이상하게 이 그리스도는 들어도 못 알아먹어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계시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붙잡고 매달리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눈을 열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이 그리스도가 내한테 믿어지는 거, 지금 이 영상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오신 분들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현실 세계 문제 사건 뻥뻥 터져가지고 죽을 것 같지만 이 죽음의 문제가 절대로 나에게 들어오지 않는 그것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 그것을 이겨낸 자는, 이기는 자는 증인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이 달려갔다. 그게 선한 싸움. 하나님 앞에 말씀 붙잡고 싸우는 선한 싸움. 내 땅에서 전쟁 치시고 진짜 전쟁, 영혼구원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영혼구원의 전쟁은 생명 걸으셔야 돼요. 다른 영혼을 두고 우리가 중보기도 할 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내 기도를 안 하고 중보기도를 많이 하시면은 남의 문제가 티끌같이 보여요. 계속 티끌처럼 보입니다. 남의 문제가 티끌처럼 보이시면은, 근데 그게 굉장히 선한 마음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걸 조금 분별하셔야 됩니다. 내 땅에서 전쟁을 치시 이게 분별력이 옵니다. 자꾸 내 행위, 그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내 행위를 가지고 마귀는 계속 발을 걸고 넘어져요. 내 행위가 이상해도 하나님이 쓰시면은 그곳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게 선한 싸움이에요. 내 마음속에 싸우는데 그리스도 가지고 싸우시면은 백전백승입니다. 그리스도 없이 싸우면은 참 아름다운 싸움이지만 힘들어져요. 힘들어가지고 다 그렇게 상태되고 번아웃 되고 퍼져가지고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데 또 예의가 있어서 말을 못해. 하나님 마음 상할까 봐 눈치가 보여가지고 말을 못하는데 언약 붙잡고 계속 기도하시면 그런 막힌 담들이 다 허물어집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을 주실 것이다. 이 상이 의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이 외에도 다른 성경에도 하나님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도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이 성도 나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 영혼을 나의 면류관이다. 오늘 또 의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는. 우리가 지금 전도를 왜 해야 되는가, 이거를 먼저 결정을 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실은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성령 주셨으면 다 준 거죠. 우리가 지금 말귀를 못 알아가 아버지 내 밥 주세요 이러면 하나님은 성령 줬다. 쉬운 말로 하면 아버지 돈 100만 원만 주세요. 플래티넘 카드, 무제한 카드 줘놨다 써라. 밥 주세요. 무제한 카드 써라. 차비가 없어요. 무제한 카드 그 줬다 써라. 아, 집을 한 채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 무제한 카드 줬다 그거 꺼내가 써라고 지금 계속 서로 동문서답한테 <laughs> 하나님 내 밥 주세요. 뭐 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성령 줬다고. 하나님 자기 자신을 줬다고. 창조주 자체를 내한테 줘버렸어요. 다 받아버렸어요. 더 이상 받을 것이 없습니다. 이 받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거. 이게 전도인데 지금 받은 게 없어요. 받으셔야 돼요. 먼저 그리스도를 받으시고 그리스도의 칼을 갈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고 또 주님 주시는 상급이 뭔지 요거를 먼저 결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완전히 이기는 자가 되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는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시면 모든 것이 순서가 다 바뀌어져요. 그러니까 영혼 구원에 이 많은 눈이 바뀝니다. 내 영혼 구원에 생명 걸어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체험하시면 영혼의 고통에 대해서 알게 돼요. 우리가 지금 맨날 지옥 천국 이러면은 나중에 죽어가 불타는 지옥을 생각하시는데 모든 불신자들은 지금 살아서 불타는 지옥이 있어요. 그 영혼의 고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셔야 됩니다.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먼저 체험시킨 것이요. 그게 선지자입니다. 먼저 체험을 하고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을 먼저 주신 자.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먼저 빠져나와 보시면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가. 그 눈이 열리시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내 속에 들어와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사랑하고 안타깝고 불쌍하고 완전히 망가져버린, 죽어져 버린 나를 볼 때 하나님께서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다른 영혼을 볼 때도 나에게 같이 들어와야 이 전도 전쟁을 칠 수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전쟁을 그때 칠 수 있어요. 내가 어느 정도로 망가졌는가. 지금 기도해서 영적 전쟁해서 쭉 들어가시면, 내 속에 들어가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제일 아픈 데를 들어가면 제일 아픈 데. 내가 마주치기 싫은, 아주 오랫동안 덮어놓고 절대로 말하기 싫은, 지금도 저는 제가 아직 그런 게 몇 개 있거든요. 차마 꺼내기 싫은 게 있어요. 막 이제 하나님 나 이제 복음 받았으니까 이건 안 꺼내고 싶어요. 이런 게 있어요. 아직도. 근데 그 굉장히 아픈 부분을 하나님께서 나중에는 다 데리고 들어가세요. 데리고 들어가셔서 그 문제와 사건에 대한 해답과 설명을 다 받아오셔야 됩니다. 받아오시면 지금 그 속에 아직도 빠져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눈이 열리시면은 내 인생의 모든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영혼 구원하는 일이 내 인생의 푯대가 되죠. 여기 지금 우리가 하기 쉬운 말로 뭐 세계복음화, 우리 세대의 세계복음화, 내가 살아서 주님을 만나겠다, 이런 꿈을 가지고 도전을 하시는데, 참 이제 우리가 진짜 사람들이 다 이제 거짓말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laughs> 거짓말이 자기도 모르게 막 올라와요. 내가 전도하면은 복을 준다고 이제 어디 가서 교회 가서 들으니까 저도 그 얘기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 전도하면 모든 복을 다 주신다고 해서 그럼 전도하지. 단순해. 제가 생각이 두 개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전도하자 <laughs> 해가지고 예, 그때부터 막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영접해라. 안 하면 죽는다. <laughs> 이제 메시지가 영접해라. 안 하면 죽는다. 왜냐하면 제가 죽음 가운데서 빠져나왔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죽어있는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길을 정확하게는 몰라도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이게 끝난다는 거는 조금 감이 왔어요. 그래서 계속 이거 영접해라. 안 하면 죽는다. 이걸 계속 해보니까 뭐가 나오냐면은 내 메시지가 없구나. 그리고 처음에 한마디 하면요, 저 사람이 질문 두 번, 세 번 하면 대답을 못해요. 무지하다는 게 전도 현장 가면 다 드러납니다. 내가 복음을 모르고 복음을 누리지 못하고 영적인 지식이 하나도 없고 저 불신자들이 강력하게 대항할 때 말을 할 것이 하나도 없구나. 해보시면 알아요. 해볼 생각조차도 없는 분들 그것도 발견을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해보겠다. 하나님 앞에 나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는 자, 예비하는 자 되겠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 우리가 언약 기도하는 게 그겁니다. 내가 달려가겠다. 의의 면류관, 주님 주시는 상급, 주님 주시는 면류관, 왕관, 머리에 쓰는 나를 왕관으로 하나님의 영화로 씌워주시는 그 왕관이 내 인생의 최고의 목표다. 달려가시려면은 준비를 하셔야 되죠. 그죠? 준비하는 것이 지금 우리 오늘 하는 이 메시지, 예수님을 현자의 그리스도로 선포하는 메시지입니다. 이걸 준비하셔야 돼요. 제가 복음 듣고 전도가 하나님의 소원이다. 세계복음 하나님의 소원이다. 그러면은 나는 이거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내 좀 단순한 성격을 조금, 그래서 각자 가지고 있는 성격이 마귀한테 잡히면은 악용이 되지만 하나님 손에 잡히면 굉장히 하나님 손에 선하게 쓰입니다. 제가 불 같고 단순하고 아무 생각 없는 그 <laughs> 언행일치해야 돼. 이거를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께서 그걸 사용해서 제게 복음을 계시해 주신 것이죠. 복음을 계시받고 나면 이것이 다 환골 탈태됩니다. 계속 그거 가지고 계시면 곤란해요. 제가 지금도 단순하거나 물론 좀 단순한데 전에보다는 좀 복잡해졌습니다. 전에보다는 거짓말을 조금 할 수 있게 됐어요. <laughs> 배려를 조금 합니다. 전에보다는 계속 내 생각 해파리처럼 다 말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아직도 그런 건 남아있지만 그런 거 올라올 때 계속 주의 이름 부릅니다. 부르시면은 하나님께서 눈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세요. 내 인생을 어딘가에 달려가는 인생 되겠다. 나는 푯대가 분명합니다. 나에게는 지금 언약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나는 지금 성령을 받았어요. 하나님 앞에 더 이상 받을 것이 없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때에 하늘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권세가 지금 내 마음속에 그 이름이 천국 열쇠가 지금 내 손에 쥐어졌어요. 요걸 가지고 뭐 하시는가? 어디로 달려가는가? 이걸 가지고 내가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 물론 하나님 그것도 주실 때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영원하고 사라지지 않는 영혼 구원의 꿈을 꾸시고 도전하시고 내가 나를 통해서 구원되어진 그 영혼이 나의 면류관이 되어진다고 하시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 앞에 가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응답을 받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품에서 지금도 아브라함, 우리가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응답 주시는 것을 지금도 받아 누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나의 푯대로 삼으시고 도전하시면, 푯대를 내만 가지고 있는가? 그렇지 않아요. 내 뒤에 오는 분들한테도 푯대를 정확하게 찍어주셔야 돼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모든 성도, 목회자는 포인터, 푯대를 찍어주는 자다. 그 찍어주는 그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자. 내가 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달려가고 내 뒤에 내 옆에 불신자들한테 정확한 목표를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디로 달려갑니까? 내 인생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주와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인생을 버리는, 드리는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에요. 죽음도 이겨버리는 그 믿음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었어요. 왜 죽음을 이기는가요? 진짜 복음은 죽음을 이기는 겁니다. 죽음이 내한테 들어오지 않는 것이 진짜 복음이에요.